네, 뭐 공공의 적 강철준 같은 경우는 뭐 인간 자체가 기승전결이 없는 인간이고 어, 감시자들 같은 경우는 어떤 뭐 자기가 해결할 수 없는 위치에 있는 어, 예, 그렇죠?
<laughs> 예, 좀 소극적이었죠. 예.
감시를 하고 정보를 넘겨주는 역이라면 요번 형사는 사실 뭐 사건을 뭐 해결하는 것보다도 이 고수 씨 대호의 어떤 에 대한 연민 뭐를 갖고 그 이 사건에 대해서 애착을 갖고 끝까지 놓지 않으려고 하는 치밀하고 계획적이고 또 뭐 또 부드럽기도 하고 그런 캐릭터의 형사 같습니다.
음. 네.
어, 일단 연기할 때 어색해 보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아무리 잘해도 저는 어색하더라고요.
음음. 본인이 느끼기엔. <laughs> 네.
예, 그리고 음, 그냥 예, 좀 설득력이 있어 보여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감독님께서 좀 더 차갑고 이지적인 이미지로 머리를 잘라보면 어떻겠느냐라고 제안을 하, 해주셨을 때, 예, 어, 그게 일단 어떤 보여지는 캐릭터적인 이미지로 많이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머리 처음으로 짧게 잘라봤습니다.
그쵸. 음음. 그 굉장히 짧게 나오더라고요, 머리가. 예. 음. 네. 잘 어울리셨나요?
어, 저는 잘 모르겠는데 잘생쁨이 느껴지신다는 <laughs> 그런 얘기를 조금 듣긴 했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잘생기게 예쁨. 네. 예.
이게 일단 개인적으로 여배우 대접에 대해서 이렇게 되게, 예, 그게 없어서
네. 털털하시죠?
아니, 아니 뭐 그렇다기보단 어쨌든 현장 분위기는 너무 좋았어요.
음음.
일단 감독님이 이게 되게 뚝심 있게 현장을 진행해 가시다 보니까 안정적이었고 그리고 다들 되게 조용하세요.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마치 그러니까 슛 들어가기 전에는 다들 명상을 하고 있는 느낌?
어. 적막이 흘렀군요.
<laughs> 아 근데 그게 되게 편안했어요.
어. 그렇군요. 막 시끌벅.